제가 봐도 닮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좀 진화했어요. 수달에서 셀리에서 꽁지로. 맑고 순수한 막내, 호기심이 왕성한 꽁지예요. 가장 어리지만 형들과 누나 사이의 중심이랍니다. 엉뚱한 면이 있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생각할 줄 아는 속이 깊은 막내. 나네. 얘가 내 동생인가 보다. 이러고 있네. 이렇게 화장하고 이러니까 죄송합니다. 미안해.
우진이는 뭘 배워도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열정적인 그런 학생인 것 같고요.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저보다 더 기타를 많이 연습을 해요. 보면은 제가 치려고 가져온 기타인데 우진이가 한 4시간 동안 갖고 있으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제 우진이가 기타 연습할 수 있다면은 이 정도야 뭐 빌려줄 수 있죠. 맘 같아서 하나 사주고 싶은데 새로운 기타를 만약에 원하면은 제가 새로운 기타를 선물할 의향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진 않겠죠, 우진이가? 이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저에게 온다면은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기도 할 텐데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왔습니다.
ASMR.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ASMR은 락커 ASMR입니다.
여기 계신 펭귄은 남극에 아주 오래전부터 있던 종입니다. 보아하니 새끼를 도둑 맞았군요. 보통 펭귄은 여기에 알을 보관하곤 합니다. 이렇게 말이지요. 이 황새는 남극에 있는 새로운 종입니다.
불이가 퇴화됐죠?
무슨 프로야 이거?
몰라. 내셔널 지오그래픽.
다니엘 놀아주기 프로그램. 다니엘 놀아주기.
아, 빨리 앉아 펭귄. 오래전에 멸종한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있군요. 힙합하는 황새, 힙합새.
초밥집에 오면은 초밥을 먹어요. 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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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 연어 초밥, 오징어 초밥, 강어 초밥, 소고기 초밥, 대휘 초밥, 니엘 초밥, 지훈 초밥, 관린 초밥, 재환 초밥, 진영 초밥, 성운 초밥, 성운 초밥, 지성 초밥, 나 초밥, 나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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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초.
나초,
초밥집에 오면은 초밥을 먹지요. 대휘 초밥, 니엘 초밥, 관린 초밥, 지훈 초밥, 지성 초밥, 성운 초밥, 성운 초밥, 재환 초밥, 진영 초밥, 민현 초밥, 나 초밥, 나초, 나초, 나초.
나 하라고 나. 나초 말고 나 하라고.
초밥집에 오면은 초밥을 먹지요. 대휘 초밥, 니엘 초밥, 지훈 초밥, 재환 초밥, 지성 초밥, 성운 초밥, 성우 초밥, 관린 초밥, 진영 초밥, 민현 초밥, 나 초밥, 나 초밥.
아니 재밌어.
자기네들끼리 웃고 뭐
참가. 중앙에 세워.
해봐, 진짜 재밌어. 해봐.
5, 6, 7,
초밥집에 오면은 초밥을 먹지요. 대휘 초밥, 지훈 초밥, 니엘 초밥, 재환 초밥, 진영 초밥, 성운 초밥, 관린 초밥, 성우 초밥, 지성 초밥, 민현 초밥, 나 초밥, 나 초밥.
아 이거는 옆으로 해야.
어디 와 나오다 나오다 나오다.
와, 형 양궁 자세가 안 돼 있다.
감사합니다.
지훈이 형이 오랜만에 운동하느라 흥분한 것 같네요. <laughs> 지훈이 형 지금 되게 죄송해하고 있어요 지금. 괜찮아? 지금 되게 죄송해하고 있어요 지금. 지영아 미안해 죽을 거예요 지금. 맞아요 형, 맞아요? 사고 쳤어. <laughs> 형 괜찮아 근데. 괜찮다고.
살짝만 이렇게 매달려도 안 된다고 하셨는데 진영이 못 들었나 봐요.
나 못 들었어. 너무 강하면 안 된다는
괜찮아. 괜찮아요.
나 지금 바닥에 있는 느낌이야. 일부러 못한 척 보여줘.
맥스? 싫어?
맥스, 맥스.
맥스 배고파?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 물어봤어요. 새 옷은 누가 줬냐고.
이상해. 아까부터 이래.
성우야, 너 좀 해봐. 소통을 해봐.
맥스? 맥스는 이렇게 이제
한국에서는 멍멍이라고 하잖아요. 일본에서는 강아지가 왕왕거린다고 왕짱이래. 왕짱.
아, 왕짱.
네.
킹왕짱.
왕. 고양이는 양짱.
양짱.
양거려서?
양장피.
양장피? <laughs> 양장피가 갑자기 왜 나온 거야?
피곤하지 성우야? 피곤해?
팬 여러분들께서 아마 궁금해하실 거예요. 워너원 앨범에 작곡 작사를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었어서 사실 켜줘 앨범부터 작업했던 게 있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그걸 수정수정해서 이번 정규 앨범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이제는 작곡가로 잠깐 전념을 해서 이제 제가 디렉도 보고 친구들 녹음도 받고 그 버튼 누르고 진영아 이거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네, 안에서의 그 긴장감과 불편함을 알기 때문에 친구들의 성향을 잘 아니까 이미지 트레이닝을 잘 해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을 갖고 노래했으면 좋겠다. 전 직접적으로 또 안에 부스 안에 들어가서 계속 트레이닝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랬던 부분들이 있어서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 녹음 현장들이. 그래서 이번 앨범, 정규 앨범은 저한테는 엄청 큰 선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 정규 앨범이 좋은 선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오케워너원에서 이름 짓기를 했었잖아요. 팬분들께서 지어주셨는데 그때 내가 보기로 나온 게 잭베오레 알지?
네, 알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참신한 아이디어.
그게 형 그 1등이래요. 저도 지금 생각했을 때 잭베오레가 저도 신선하고 저희 둘과 케미 그런 게 어울리는 그런 별명이지 않나 싶어서 저도 잭베오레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진짜로?
예.
그러면 잭지 베이비 이래야 되나?
잭지 베이비. 네, 저희는 잭베오레로 전 하겠습니다.
진짜 좋아?
네.
오케이.